예, 드디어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오십이 장까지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 예레미야서 오늘 본문은 그 오십이 장인데 예레미야서의 끝인 오십이 장은 이 다시 이 역사의 시계를 돌려서 예루살렘의 그 슬픈 역사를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끝이 나고 있습니다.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는 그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 열방들, 또 우리 이웃 그 나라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 오십이 장에서는 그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곳이 어떻게 끝이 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벨론이 너희들을 포로로 끌고 갈 것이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길이 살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아무리 이야기를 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기록한 것을 다시 불태워버렸지만 그 말씀은 결국 성취가 되어집니다. 또 두 번째는 이 세상도 예루살렘처럼 종말에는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불, 불의를 보고 그대로 두시지 않는 분이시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변에 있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짓는 그런 모든 죄악들, 또, 또한 이 세상의 그 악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대로 죄 없다라고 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 세상은 계속해서 세상을 진보되어질 것이다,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아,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아, 우리의 끝에 대해서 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십이 장은요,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 이 시드기야 왕의 최후에 대해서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언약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현실을 선택한 자들의 아, 최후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시드기야 왕의 최후를 보면 아, 짐승처럼 쇠사슬에 묶여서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 짐승처럼 살다가 죽게 되어진다라고 아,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그 존재의 비참한 최후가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아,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예, 어제 그 선교사님을 만나서 대화할 일이 있었는데, 일본에 이제 일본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아, 일본에 가보니까 놀란 게 무엇이냐면 식당에, 아, 저희들은 식당의 기본 테이블이 한 사 인용으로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국도 아, 이제 서울에 가면은 사 인용 테이블이 점차 사라지게 되고 이 인용 테이블이 점점 많아진대요. 근데 일본에 가면은 아, 식당이 다 일 인용 테이블로 이렇게 되어져 있대요.
점점 그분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점점 사람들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아, 단절이 되어지고 결국은 그 개인주의의 어떤 극대화, 아, 일 인 식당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그 아름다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존재의 아름다움을 이 온 우주 가운데 나타내는 존재, 이 세상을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경영하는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결국 이 하나님의 말씀이 떠난 그 인간과 사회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 결국 자신이 왕이 되어져서 모든 로봇들이 발전하고 모든 것이 다 발전했지만 결국 자신 혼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최후를 맞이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 짐승처럼 두 눈을 뽑히고 쇠사슬에 묶여서 감옥에 갇혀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관계라는 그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고 두 눈이 뽑혀서 자신의 존재됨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아, 세상에서 실패하게 되어졌을 때 그 세상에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는지 우리의 존재를 잃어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 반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를 창조했고 얼마나 우리가 존귀한 존재인지 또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이 성경은 창세기를 펼칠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했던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회복해 하시는 이 재창조의 역사들, 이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고 어둠과 흑암과 공허가 물러나가고 거기에 질서가, 새로운 질서가 잡혀지게 되고 그 안에 모든 것들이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왜 창세기 일 장의 그 창조의 역사를 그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왜 창세기 일 장을 계속해서 읽으라고 말씀하십니까? 이거는 어떤 과학적인 사고를 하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너희들에게 어떤 창조의 원리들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 그 주님은 이 말씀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안에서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말씀하는 것이 너희 귀에 들린다면 너희들은 살아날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졌는데 그 두 눈이 뽑혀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흑암의 절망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예, 또한 이뤄진 결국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의 모습은 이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시드기야 왕이 포로로 잡혀간 지 한 달 후부터 이 바벨론은 이 예루살렘 전체를 본격적으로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그들을 지배했던 왕을 빼앗아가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성전을 파괴하는 거죠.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가 무너지도록 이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 안에 우리 중심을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거죠. 예, 결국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솔로몬에 의해서 아름답게 지어졌던 그 성전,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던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완전히 파괴되어지게 되고, 아, 그곳에는 가난하고 약한 자들만이 남겨놓고 모두 포로로 붙잡혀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를 보면 그 성전에 있던 기물들이 모두 바벨론으로 어, 가져가게 되어진 거죠. 이 성전에 대부분 놋으로 만든 기물들이 남겨져 있었는데 그건 모두 다 빼앗기게 되어지고 부피가 큰 것은 여러 조각으로 잘라져서 또 이 솔로몬의 성전의 두 기둥이었던 야긴과 보아스라고 불리우는 거대한 두 놋기둥이 있었는데 그 기둥에 입혀져 있던 놋도 벌겨져서 가지고 가게 되어지는 거죠. 예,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거하는 곳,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남유다 백성들에게 아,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그 성전이었다고 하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는 떠나가는 거죠. 예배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우리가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미 성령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남쪽에서도 아니고 북쪽에서도 아니고 어느 곳에든지 우리가 영과 진리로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대가 지금 주어진 것이죠. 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함으로써 그분을 높여드리는 거죠. 지금 이곳의 왕은 주님이십니다 하면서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죠. 고통이 올 수 있죠. 고난이 올 수 있죠. 바벨론 포로와 같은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거죠. 터널을 갈 수 있는 거죠. 이 땅에서 아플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곳에 여전히 우리의 육신은 점점 쇠약해져 가지만 그곳에 여전히 계신 분이 누구입니까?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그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함으로써 이 가나안 땅에 그들을 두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온 열방이 있는데 저 사람들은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왜 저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처럼 서로 경쟁하지 않지? 왜 서로 많은 것을 가지려고 싸우지 않지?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화평하게 지내지? 왜 저 사람들은 기근이 왔는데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지? 그 힘은 무엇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열방이 이 빛 대신 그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그들의 존재를 통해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가나안 땅을 처음에 정복하게 되어졌을 때 여리고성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었던 그 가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두려우며 마음이 녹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들의 존재, 그들은 그냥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는 것이었고 그냥 하나님 말씀하시면 한 발자국씩 나아가고 하나님 멈추면 멈추는 거였는데 적들이 오면은 이 말씀으로 물리치는 것밖에 없었는데 그 가나안의 거주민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두려워하며 벌벌 떨고 있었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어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 안에 있는 존재의 그 아름다움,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그들의 공동체와 그 개인의 인격과 생각과 그 모든 것들이 철저하게 파괴되어지고 철저하게 다 벗겨, 벗김을 당하는, 수치를 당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땅에서는 그래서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계속해서 뭐 어떤 말씀이 반, 반복되어집니까? 사로잡혀 갔다라는 거예요. 예, 칠, 일곱 번 이 사로잡혀 갔다라는 말이 아, 오늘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예, 일곱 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 갔다라고 얘기해요. 바벨론에 사로잡혀 간 자들이 삼십 절에 보면은 총 사천육백 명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이 숫자는 장정들만 이야기하는 거죠. 그 여자들과 아이들과 노인들까지 계산한다고 하면 이만 명 이상은 아, 좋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때 사로잡혀간 자들은, 자들은 아, 다시 이 남유다 땅을 아, 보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냥 우리는요, 날마다 큐티를 해야 된다, 우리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야기를 합니다. 아, 계속해서 이 말씀대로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맞춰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자칫하면 이건 너무 일상적이기 때문에 간과하기 쉽고 무시하기 쉽게 되어지는 거죠. 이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사람들의 부유함과 그들의 힘과 그들의 살아가는 방식들이 우리 마음속에 이 연기처럼 스며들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들의 방식대로 말하게 되어지고 사고하게 되어지고 결국은 이 세상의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되어지는 거죠. 이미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있고 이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상속되어질 것 아닙니까? 이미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됩니까? 예, 그 롯과 롯이 포로로 끌려간 것을 어떻게 가서 자신들의 가신들을 데리고 가서 싸워서 승리했는데 이번 주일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승리한 이후에도 두려움과 절망에 빠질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사람인 거죠. 아브라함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워하는 거죠. 예, 왜 그래요? 그들을 어떻게 이겼는데 이게 나의 힘으로 이겼으면 두려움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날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고 그들이 이제 다시 그 정비에, 재정비에서 다시 쳐들어온다고 하면 그들을 막아낼 능력이 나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모르겠는 거죠. 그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어떻게 이 아브라함이 그 상황을 이겨냅니까? 나는 너의 방패고 내가 너의 상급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날 그 시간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나서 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을 바라보라 라고. 그 어둠 가운데 반짝거리는 그 별과 같이 너와 네 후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다시금 그 약속을 언급하시고 생각하게 하시는 거죠. 이 일들은요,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예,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것에 실패하게 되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어지고 사로잡혀 가게 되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우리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빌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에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고 세상의 포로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서 이 예레미야서가 끝나야 되는데 아, 그러지 않죠. 삼십일 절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긴 왕이 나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른 지 삼 개월 만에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지는데 그때가 여호야긴 나이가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삼십칠 년 동안 이 바벨론의 감옥에 갇혀서 긴 세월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오 세가 되어집니다. 이 여호야긴 왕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삼십칠 년을 그 감옥에서 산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끝났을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살다가 나의 생은 끝나는구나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에게 반가운 소식이 들려, 들려집니다. 삼십칠 년 만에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어지는 거죠. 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호야긴 왕은 지위도 높아지고 평생토록 이 왕과 함께 식사도 하게 되어지고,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아, 동급으로서 대우를 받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쓸 것도 받으면서 살게 되어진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예, 누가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이 예레미야서가 얘기하는 건 뭐, 무엇입니까? 구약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부패했고 가망이 없다라는 존재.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다고 하면 무엇입니까? 그런 우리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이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나중에 이 학개에서 또 에스라서 보면은 계속 포로 일 차, 이 차, 삼 차 포로 귀환을 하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칠십 년 동안 혼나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금 들어와서 성전을 회복하게 되어지고 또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벽을 재건하게 되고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이 그들 안에 회복되어지고 나면은 이 사람들이 잘 살겠죠. 그렇죠. 칠십 년을 혼나고 아, 다시 왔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잘 살아야죠. 근데 또 어떻게 구약은 끝납니까? 말라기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라고. 예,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언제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셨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예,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근데 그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반응에 하나님이 어이가 없어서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시죠. 예, 아무 말씀 안 하시다가 아, 결국 어떤 방식으로 응답을 하십니까? 예, 그들에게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시죠. 예, 선지자를 보내고 사람들을 보내서 말도 듣지도 않고 그 선지자들을 죽이는 그들, 그들을 다시 포로로 끌려가서 살려준 그 살려주었더니 또 언제 우리를 사랑했냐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죠. 예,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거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 우리에게 여전히 우리는 날마다 똑같은 걸 경험해요. 우리 자신을 볼 때마다 날마다 실망하고, 아, 우리 자신을 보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보면서 날마다 낙심하는 거죠. 예, 근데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그 별과 같이 이 아, 여호야긴 왕을 다시 왜 회복시키는 것을 이 마지막 말미에 적어놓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너희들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이, 이 여호야긴 왕을 살리셨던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포로 세월로부터 다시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들에게 누구를 보내십니까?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셔서 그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거죠. 예, 오늘 이 예레미야서를 보면서요, 저에게 생각났던 말씀은 이거였어요. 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그 주님이 삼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다니면서 그 열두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그 지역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예, 사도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주님이 뭐라고 하면 그 너의 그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중심 가운데서 선포되어진다고 하면, 우리 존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그 위에 우리의 인생을 계속해서 건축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 사회를 그 말씀으로, 말씀 가운데 세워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이 천국 열쇠로 풀면 풀리게 되어지는 거죠. 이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다라고.
예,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는, 그래서 날마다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